Welcome to iPhone. 흉. 핸드폰이 고장나서 고생하던 중에 남편이 surprise로 사줬습니다. 그럼 같이 unboxing을 해볼까요? 와. 됐나?
뭐 부러뜨린 거야?
얘는 기존에 쓰던 아이폰 엑스엑스 맥스. <laughs> 고장나가지고 위에는 눌리지도 않아요, 지금. 완전 바꾸고 싶어가지고 존버였던 그게 결함 중에 하나인데 깨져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고장이 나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아예 먹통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갈아탔습니다. 바로 이 아이로. 크기 차이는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. 확실히 프로맥스가 조금 더 큽니다. 옆면을 보시면 두께 차이는 사실 거의 없어요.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립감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엑스엑스 맥스가 여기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얇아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사실 예뻐 보이는 건 이렇게 각져 있는 게 더 훨씬 예뻐 보이죠?
그 질감 차이도 엑스엑스 맥스는 이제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, 물론 이것 때문에 엄청 무거웠죠. 무게는 거의 비슷해요, 지금. 프로가 살짝 더 무겁거든요. 얘는 질감이 까끌까끌하진 않고 되게 부드럽고 벨벳 같은데 샤이니하지는 않네요. 이렇게 막 뭐가 비치지는 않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카메라 비교해볼게요. 내가 존버를 했던 이유가 여기 있지. 로이를 찍어보면은 차이가 느껴지나요? 로이야, 밥 맛있어요? 음. 로이는 저기 있고 밥을 안 먹고 있는. <laughs> 어구 이뻐. 자기건 뭐지, 기종이?
난 그냥 X.
X로 찍고 있는데 엑스에스 맥스 십이 프로 맥스 맞지?
음.
아, 카메라 진짜 좋다.
음.